거실 넓은데 주방이랑 분리되어 있어서 좋긴 하다. 그죠? 진짜 실제로 미팅 나오신 분들한테만 보여드렸었는데 막내딸같이 좀 아끼는 집이라서 저희 구독자님만 이 집에 들어왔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으로는 공개 안 했었는데 이제 마지막 자녀 한 세대 남았으니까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화성시 비봉의 세개동 스물네 세대 현장인데 촬영을 몇 번 나왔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은 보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잠깐 보여드렸던 집은 진짜 한 번도 영상으로 안 보여드렸던 집. 주차장은 세 개 동이다 보니까 백 퍼센트 이상 다 되어 있고요. 동마다 몇 세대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호 일 동은 마지막 자녀 한 세대예요. 오늘의 집 인근으로는 초중고가 다 몰려 있어서 어린 자녀분들 등하교 시키시기에 굉장히 안심이 되는 동네이고요. 하나로마트가 또 바로 앞에 있습니다. 실거주하시기 너무 편리하실 것 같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면 요 앞으로 일 분 걸어가시면 버스가 다닙니다. 그리고 자차를 이용하시면 비봉 아이씨가 인근에 있기 때문에 수원 방향, 서울 방향 밑으로 내려가시기도 편리한 오늘의 집 촬영 접을까요? 그냥 보여드리지 말까? 마지막 하나니까 이어서 촬영하겠습니다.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티비.
전실 공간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제가 아끼는 집이다 보니까 전실부터 티가 납니다. 왜냐하면 공간 굉장히 넓죠. 오른쪽에 키 큰 장 다섯 칸과 전실 거울도 되어 있습니다. 넓은데 수납 공간도 많아요. 그리고 반대편에 일괄 소등 버튼 되어 있는데 모든 방에 스위치 버튼이 똑같이 들어갑니다. 고급스럽죠?
아, 좋아하시는 집이랑 확실히 좀 느낌이 다르네요.
제가 애정하는 게 느껴지죠?
<laughs> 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통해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영상으로는 최초 공개니까 아마 구조면 구조, 숨겨진 공간들 아마 조금 생소하실 겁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이 번 방 안방 있는데요. 이 번 방 들어가 볼게요. 이천팔백에 이천팔백 정사각형으로 반듯하게 나와 있습니다. 창문 크게 들어와 있고요. 오늘의 집은 정남향의 집이기 때문에 굉장히 밝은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자녀분들 쓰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책상, 침대에 알맞게 들어가고 도보 오 분 이내로 초중고가 몰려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저희 부모님들도 안심하고 등하교 시키실 수 있겠죠. 이어서 안방으로 들어갈게요. 안방 사이즈가 충격적입니다. 여기가 오천이백.
아우, 여기 길게 빠지니까 확실히 공간이 너무 좋네요.
그쵸? 그리고 가로로는 이천팔백.
아, 이거 주는 건가요, 장들은?
자, 옵션으로 다 드립니다. 일반적인 집에서는 이런 시스템 장을 이사하시고 내돈내산 해야 되는데 옵션으로 들어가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너무 센스가 좋은 게 이 창문에 맞춰서 만들어 주셨어요, 이걸.
맞습니다. 그러니까 안방도 양창문 구조로 환기도 좋고 채광도 좋고 침대는 길다라니까 침대 배치하시기도 좋고 이렇게 수납장이 많으니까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에어컨 없나 했는데 에어컨도 저쪽에 있더라고요, 이게.
에어컨이 총 세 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 안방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위에다 뭐, 뭐 짐들 올려놓으셔도 되고 화분 같은 거 꾸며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방 욕실 이쪽으로 나와 있는데 환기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기 작은 화장실일수록 이런 욕실에 있는 환기창이 중요하거든요.
그쵸. 메인 욕실이 아니기 때문에 크기보다도 이런 창문, 이런 요소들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콘센트도 들어가 있고요. 이제 무광 제가 좋아하는 메탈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집은 거실과 주방이 독립돼서 나눠진 구조인데, 이렇게 나눠져 있을 때 좋은 점은 쉴 수 있는 공간, 조리하고 식사하는 공간 구별돼서 여기 편안하게 쉬시면 됩니다. 근데 단점은 구역이 나눠지다 보니까 어느 한쪽이 좀 좁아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오늘의 집은 넓은 평수이기 때문에 거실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길이도 괜찮은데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요 앞쪽에 있는 멀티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좋네요.
그게 중요해요. 구역이 나눠지면 이 폭이 아니라 이 세로 길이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거실 폭 사이즈 사천에 여기가 오천칠백 나왔습니다.
요 공간에 뭔가를 뭐 하셔도 되고 그냥 단순히 통로로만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여기 거의 운동장이에요, 운동장.
그렇죠.
대형 소파, 침대 마음대로 놓으셔도 되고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요즘에 보기 힘든 거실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사천 사이즈나 되는 이 길이를 통베란다로 만들어 주셨어요. 이쪽으로 선반 두 칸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잔짐들 올려놓으실 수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수전과 배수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여기에 세워주셔도 됩니다. 근데 이 집은 다용도실이 두 곳이에요. 처음에 말씀드렸죠. 남향의 집입니다. 햇살이 쫙 들어오고요. 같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삼 번 방 들어가 볼게요. 삼 번 방 사이즈 삼천사백에 이천팔백입니다.
여기 너무 좋네요. 이거 창 이거.
픽스창, 이제 소방 안전창이 딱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요. 햇빛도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크기로 봤을 때는 아까 이 번 방보다 여기가 더 큰데 어, 안방이랑 붙어 있어서 숫자를 그렇게 매긴 거고요. 자녀분들 쓰시기에 부족함 없이 너무 큰 집입니다. 채광 좋고 양창문 구조로 여기도 창문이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도 잘 되고 이쪽으로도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제가 왜 아껴뒀는지 이해가 좀 되시죠?
일단은 여기까지 봤는데 아껴둘만 한데요. <laughs>
근데 진짜 필살기는 마지막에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의 집은 거실 넓은 거랑 주방 공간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 반대편인 메인 욕실 들어가 볼게요. 메인 욕실은 이 정도 길이감이 나와줘야 됩니다.
확실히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것 같아요. 샤워 공간이.
그쵸? 단차 시공 여기에 되어 있는데 확실하게 단차가 높이 되어 있어서 마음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좋아하는 이런 무광으로 수전 잘 들어가 있고 요게 오래 쓰셔도 도장 벗겨질 일 없고 질리지가 않습니다. 워터건과 이런 세심한 것들, 전구 콘센트나 핸드폰 거치대, 그렇죠.
어, 이거 하태 부장님 좋아하시는 거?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태 부장님한테 이 집을 사라고 할까요? 원하는 조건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그러네. 휴지거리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뒤쪽에 템바보드 포인트 들어가 있고요. 비밀의 방이 하나가 있는데
어? 오늘 쓰리룸이었는데?
숨겨둔 이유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기 주방 옆 팬트리 공간.
아, 어, 근데 요즘에 이런 삼십 평대에서는 또 이런 빌라에서 찾기가 쉽-, 쉽지 않거든요.
그쵸. 있다고 하더라도 제가 들어오지도 못하고 시스템장이 설치가 안 되는 작은 공간이 있다거나 아니면 아예 없어요. 근데 주방 옆에 이런 공간이 있으니까 주방용품이나 아니면 생활 잔짐들 안에 넣어두시면 넓은 거실과 깔끔한 주방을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점은 에어컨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아, 맞아요. 이 집은 거실이 하나 있고 이렇게 주방 쪽으로 완전히 분리형이니까 이렇게 해두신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식사하실 때도 시원하게 하시라고. 그래서 기역자 형태로 싱크대에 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 내려놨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 인 가족 충분히 식사가 가능하십니다. 상부장, 하부장 포인트 우드톤으로 줬기 때문에 편안하고 아늑한 느낌이 나고요. 아, 가장 안쪽으로는 삼 구 가스레인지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좋은 게 생각해보니까 여기 다 줄눈 시공이 돼 있네요.
맞습니다. 메인 욕실, 안방 욕실, 거실, 주방까지 타일로 들어가 있는데 줄눈 시공 다 서비스로 드렸거든요. 평수가 굉장히 넓은 평수인데 줄눈 시공 들어가 있다는 거 비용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와 작은 소형 가전이지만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어, 이런 거 근데 하나하나가 좋거든요. 이런 옵션 주시는 게.
이게 잘만 사용하면 실생활에서 엄청 자주 사용하는 소형 가전이잖아요.
그렇죠.
네, 요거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뒤쪽으로 두 번째 다용도실.
아, 어, 야, 두, 다용도실도 생각해보니까 줄눈 시공이 다 돼 있네요.
맞아요. 타일이 들어간 공간은 모두 다 줄눈 시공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워시타워 세워둘 정도로 넓은 다용도실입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들어가 있으니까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셨고요. 여기 약간 꺾여 있긴 하지만 공간이 넓어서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속에 하우스마트 하마티비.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은 제가 실질적으로 만나는 분들한테만 보여드렸을 정도로 제가 애정하고 아끼는 막내딸 같은 집이었는데요. 자, 영상으로는 최초 공개하는 이유는 이 집이 마지막 자녀 한 세대에 남아 있습니다. 분양가격은 이억 중후반인데 구역을 나눠놨는데 거실과 주방 모두 넓은 집은 흔치가 않거든요. 삼억대도 아니고 사억대도 아니고 이억대니까 이런 집은 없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정남향의 햇살이 반듯하게 들어오고요. 초중고 도보 오 분 이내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이 있는 가정에도 추천해 드리는 집입니다. 실입주금은 이천에서 오천만 원 사이에 준비해 주시면 충분히 입주가 가능합니다. 개인 사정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유선 상담 한번 부탁드리고요. 막내딸 같은 오늘의 집 제가 드디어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나가서 독립하렴. <laughs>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매물번호 기억해 두셨다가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하마티비 딱풀이었습니다.